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봉화식입니다. 생생 잉글리시 네 번째 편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 추석은 잘 보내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은 지난주에도 가족들이 모이면서 미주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그 뒤에 제 보이는 화면처럼 조국 법무장관 얘기를 많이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여기 미국에서도 아주 화제가 많이 됐는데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번 주 중으로 또 워싱턴을 방문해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하고 중요한 회담을 가진다고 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추석 이후에도 계속 이어지면서 회자되는 조국 법무장관과 관련된 집중 표현을 소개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국말로 쌤통이다 그런 말이 있죠. 좀 약간 저속한 표현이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고 또 그런 적절한 표현이 영어로 과연 무언가 그렇게 평소에 고민하셨던 분들이 많으리라고 짐작이 됩니다. 일단 제일 기본적인 것으로는 화면의 자막으로 보시다시피 It served him right. 이번에 봉화식 기자가 승진이 중앙일보에서 좌절이 됐대. 어, 그래? 그거 아주 잘 됐네. 쌤통이네. 영어로는 It served him right. 영어 직역 표현을 보자면은 아주 그가 그를 옳게 서브한, 그를 옳게 대우한 그런 직역이 되겠지만 영어로는 잘 됐다. It served him right 그렇게 표현합니다. 또는 주어를 you로 바꾸면은 그건 네가 그렇게 잘 안 됐다니 쌤통이구나. You deserve it. 너는 그것을 가질 가치가 있어. 그런 대접을 받을 가치가 있어. 직역을 하면 되는데 역시 의역을 하면은 그거 참 쌤통이다. 네가 그렇게 잘 안 된 거에 대해서 you deserve it. 또는 과거 동사를 쓰시면 you deserved it 그렇게 하셔도 되죠. 아니면 조금 다른 표현을 써볼까요? 그러면은 저 세 번째 문장 you had it coming 직역을 하면은 네가 it 좋지 않은 그 일이 coming 다가오는 것을 자초했어, 가졌어. 그러니까 너 자신에 대해서 잘 안 된 그 일이 쌤통이다. 그런 뉘앙스로 표현하실 수 있는 표현입니다. You had it coming. 마지막으로 독일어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조금 스펠링도 이상하고 문장도 길죠. 그렇지만 독일어 단어가 영어화된 그런 표현입니다. 바로 Schadenfreude, Schadenfreude. 독일어로 명사, 쌤통, 잘된 일. 그런 표현입니다. 남이 잘 안 된 걸 보고 할 수 있는 표현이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Schadenfreude, Schadenfreude, 쌤통이다, 잘 됐다, 꼴 좋다. 그런 명사입니다.
그 다음에 저 쌤통이다. 직역 표현은 아니지만은 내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아우, 그거 참 내 입장에서 잘 됐네. 내 속이 다 시원하다. 참 후련하다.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Good riddance라고 표현합니다. Riddance는 어떤 일에서 탈출하는 거고 good이라는 형용사를 쓰면은 참 그 일이 나로부터 떠나버린 게 아주 속이 다 시원하다. 그런 표현입니다. 마찬가지로 그 무슨 편법과 부정으로 백을 써가지고 뭐 좋은 학교에 들어갔다 아니면 승진을 했다. 우리 속된 표현으로 백이라고 표현하시죠. 그 백이라는 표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명사로는 pull, 잡아당기는 힘, pull이라고 표현하죠. 또는 뭐 간단하죠. connection. 이거는 연결, 연관, 간단한 다 아시는 표현이고 line이라고도 표현하고 그 어느 쪽 라인이 있냐, 어느 쪽 라인에 섰냐. line, connection, pull, 잡아당기는 힘, pull 그렇게 하고 역시 마찬가지로 그 표현을 넓히면은 정실 인사, 봐주기 그런 거는 nepotism이라는 단어가 많이 씁니다. 명사 nepotism 아니면은 favor를 줄 때 favoritism이라고 하죠. 그 사람을 그 자리에 승진시키는 게 그 연줄 인사다. favoritism 아니면 nepotism이라고 표현합니다. 또 마찬가지로 비슷한 표현을 알아보겠습니다. 뭐 쌤통이다, 백이다, 정실인사랑 100% 부합하는 건 아니지만 관련 표현이 있죠. 바로 한번 봐주다, 한번 좀 봐주세요. 우리말에서 아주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직역을 하면 엉터리 영어 콩글리시로 표현하면 잘 봐주세요. Look at me well. 그런데 이건 물론 제가 써놓긴 했습니다. Look at me well 그러면 봐주세요. 한번 봐주세요. 그런 게 아니라 내 얼굴에 뭐가 묻었는지 좀 꼼꼼히 관찰해 주세요. 그런 표현입니다. 영어로는 look at me well 그러면 그럼 제가 다음에 설명하는 거는 한번 좀 봐주세요라는 표현이 되겠는데 여러 가지를 골라봤습니다. 우선 give me a break. 한번 좀 봐주세요. 그런 뜻입니다. Give me a break. Break는 어떤 여지, 그 다음에 호의, 봐주는 거. Give me a break. 줄여서 give me a break 그러면은 저 한번 봐주세요. 그런 뜻입니다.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미국 사람들이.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표현은 조금 어렵긴 한데 cut me some slacks. Slack은 여기 옆에 있는 옷 칼라를 말하죠. Cut me some slacks. 잘라주세요. 그러니까 좀 봐주세요. 그런 뜻으로 많이 씁니다. Cut some slacks. Cut me some slacks. 저 좀 봐주세요. 그 다음에 마지막 표현은 많이 쓰이는 do me a favor. 저한테 한 가지 좋은 일 해주시겠어요? 좀 봐주시겠어요? 그런 뜻이죠. Do me a favor.
근데 이제 딱 저희 말 표현, 저 한번 좀 봐주세요. 그런 표현은 아까 첫 번째 말씀드린 give me a break 또는 cut me some slacks, do me a favor 이 중에 하나를 쓰시면 무난할 듯 싶습니다. 한번 좀 봐달라, 정실인사, 백 또는 뭐 내 속이 다 후련하다, 이런 좀 부정적인 표현을 많이 소개해드렸습니다만은 어쨌든 저 미국 생활 살면서 많은 필요성이 대두되는 그런 중요한 표현들이니까 오늘 자막을 보시고 다 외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제 프로그램에 대해서 무슨 문의사항이나 건의사항이 있으신 분은 그 아래에 써 있는 전화나 이메일로 주시면 언제든지 제가 답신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주에 다시 한번 5회째 촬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